많은 눈이 내려 대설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눈길 미끄러짐 사고가 속출했습니다. 전주기상청은 칠 일까지 많은 곳은 삼십 센티미터 이상 내릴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남원시는 옛 남원역사 인근에 역사문화 관광자원을 연계한 만인공원 조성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일부 시민들은 옛 남원역 역사와 철로 보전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전북특별자치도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최근 추경 논의가 지연되자 조속한 편성을 촉구했습니다. 지방정부 역시 자체적인 대응 마련이 필요하다며 전북도 차원의 추경 추진도 주문했습니다. 정읍시 한 도로에서 자전거를 타던 오십 대가 일 톤 트럭에 치여 숨졌습니다. 경찰은 사고를 낸 트럭 운전자를 치사 혐의로 입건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 뉴스입니다.
지난 삼 일 저녁부터 부안과 고창 등 전북에 많은 눈이 내려 대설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눈길 미끄러짐 사고가 속출했습니다. 전북 소방본부는 사 일 아침 일곱 시쯤 정읍시 감곡면과 소성면에서 각각 차량이 눈길에 미끄러지는 사고가 잇따라 발생해 구조활동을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눈은 오는 칠 일까지 내릴 전망으로 전북 서해안과 남부 내륙에 육 일까지 예상 적설량은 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많은 곳은 삼십 센티미터 이상입니다. 전북특별자치도는 설 연휴 폭설에 이은 추가 강설에 대비해 이 차 피해 방지에 총력을 다할 방침입니다. 폭설 속에 갑자기 양막이 파열된 임산부가 일일구의 전화지도를 통해 가정에서 분만했습니다. 전북자치도 소방본부는 사 일 새벽 세 시 사십팔 분쯤 순창군 인계면에서 아이를 금방 출산할 것 같다는 다급한 신고가 접수됐다고 밝혔습니다. 일일구 구급상황관리센터는 순창구급대에 출동 지시를 내리면서 임산부의 호흡을 유도하는 등 응급처치 방법을 안내했습니다. 신고 오 분 뒤인 세 시 오십삼 분 산모의 양막이 파열되고 아이의 머리가 보이면서 출산이 임박하자 일일구는 전화로 분만을 유도했습니다. 신속한 지도 끝에 임산부는 구급대가 도착하기 전에 건강한 남자아이를 출산했으며 현장에 도착한 일일구 구급대원들에 의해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남원시는 옛 남원역사 인근에 남원읍성 등 역사문화 관광자원을 연계한 만인공원 조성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일부 시민들은 옛 남원역 역사와 철로 보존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김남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남원시 동충동에 위치한 옛 남원역 현장입니다. 천구백삼십삼 년 신설됐던 남원역은 육이오 한국전쟁을 거치면서 전소된 후 천구백오십육 년 두 번째 역사 건물이 준공됐습니다. 이후 천구백팔십육 년 다시 신축됐으나 지난 이천삼 년 현재 남원역사로 이전되면서 옛 역사 건물은 이십이 년이 넘도록 방치돼 있습니다. 남원시는 옛 남원역사 일대에 만인공원을 조성해 관광 명소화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남원 지역 일부 시민사회단체는 역사적 가치를 이유로 옛 남원역사 보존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현장이 없으면 그만큼 어, 시민이나 어떠한 그 대한민국의 분들이 남원에 와서 그런 역사 현장을 보려고 할 때도 찾아볼 수 없고 그런 부분을 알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러한 역사의 현장을 그대로 고스란히 남겨놓으면서 그걸 우리 후세에 대해 계속적으로 전달하고 이런 자리다라는 걸 역사적으로 알려줘야 되는 이 자리를 지켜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남원시 의원들도 옛 남원역사 철거와 보존에 대한 목소리가 나뉘고 있습니다.
의원들도 지금 철거다 아니면은 보존이다 양쪽으로 좀 나눠진 것 같습니다. 원형을 갖다가 그 다른 데로 이렇게 이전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이것을 또 재활용할 수 있는 그런 방안도 있기 때문에 다방면으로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것이 이게 우리 만인공원 조성 사업에 있어서도 어, 그 현명한 그런 그 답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과거 남원 원도심은 남원성의 정방형 구조에 맞춰 격자형 도로체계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일제강점기 전라선 철도 개설 과정에서 남원성 북문이 의도적으로 철거되면서 가로체계가 훼손됐습니다. 시는 만인공원 조성 과정에서 도로의 원형을 복원할 방침입니다.
무조건적인 철거다라고 말씀드리긴 좀 어렵고요. 그냥 저희가 그 원래 남원에 있었던 공간 구조, 그 격자형의 도시 공간 구조를 그 역사성을 살리는 과정 중에 있으면서 그 구역사가 이제 중심에 있다 보니까 그 공간 구조를 살리는 가장 좋은 방법이 무엇인지 알아보는 과정 중에 있는 거고요. 구역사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계속 고민하고 있는 거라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남원읍성 북문 복원 등을 통해 과거 격자형 가로체계를 회복하려는 남원시. 남원 천삼백 년 역사의 본 모습과 전통성을 되살릴 계획이지만 공원 중심에 위치한 옛 남원 역사의 철거와 보존을 놓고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hellotv뉴스 김나호입니다.
전북도 의원들이 지방재정 운용의 불확실성 해소를 위해 정부와 도의 신속한 추경 편성을 촉구했습니다. 전북특별자치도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최근 정부 차원의 추경 논의가 지연되면서 지방정부의 재정 운영에도 차질이 예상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지방정부 역시 자체적인 대응 마련이 필요하며 전북도 차원의 추경 추진을 주문했습니다. 정읍시 농소동의 한 도로에서 자전거를 타던 오십 대가 일 톤 트럭에 치여 숨졌습니다. 정읍경찰서는 사고를 낸 오십 대 트럭 운전자 A씨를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상 치사 혐의로 입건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A씨는 삼 일 오후 두 시쯤 정읍시 농소동의 한 삼거리에서 자전거를 탄 B씨를 들이받았습니다. B씨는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끝내 숨졌습니다. 경찰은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사 일 아침 아홉 시 이십 분쯤 고창군 서해안고속도로 하행선 칠십팔 킬로미터 부근에서 승용차가 앞서가던 오 톤 트럭을 들이받는 사고가 났습니다. 이 사고로 육십 대 승용차 운전자와 탑승자 등 두 명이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고속도로 순찰대 십이 지구대는 눈길에 차량이 미끄러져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소방당국은 폭설로 인한 차량 미끄럼 사고와 도로 고립 신고가 늘고 있다며 감속운행과 같은 겨울철 안전수칙 준수를 당부했습니다.
지방의회의 해외 출장을 두고 외유성 논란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뿌리뽑기 위해 정부가 개선책을 마련했는데요. 효과를 볼지가 관건입니다. 이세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탄핵 정국 속 해외 출장이라는 비난에도 사박 오일간 일본 일정을 소화한 경남 의령군의회. 연수 시기도 도마에 올랐지만 일정 대부분이 관광지 견학으로 짜여 외유성 출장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서울 양천구의회도 지난해 오월 십팔일 헝가리 출장을 다녀와 빈축을 샀습니다.
왜 일정을 오늘 잡으셨어요?
해외 선진 문화를 보고 오겠다는 명목이었지만 마찬가지로 외유성 출장 지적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때마다 불거지는 지방의회 국외 출장 논란. 실제로 최근 국민권익위가 전국 지방의회 국외 출장 실태를 들여다봤더니 여러 문제점이 드러났습니다.
약 삼 년간 지방의회 주관으로 지방의원이 다녀온 출장 구백십오억 건이며 지출된 예산 약 삼백오십오억 원이었습니다. 대부분이 관련 규정을 위반하고 허위로 비용을 청구하는 등 심각한 문제가 드러났습니다.
이런 문제를 막기 위해 정부가 지방의회 국외 출장과 관련된 규칙을 개정했습니다. 먼저 출장 전후 절차가 복잡해집니다. 출국 사십오 일 전에 출장 계획서를 공개해야 하고 출장 후에는 심사위원회의 심의를 받아야 합니다. 이른바 셀프 심사를 막기 위해 심사위원회는 독립성을 강화하고 편법으로 예산을 쓰지 못하도록 규정했습니다. 또 하루 한 번 기관을 방문하고 수행인원도 최소화하도록 했습니다. 다만 실효성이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규정에 단계적 보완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있지만 무엇보다 구조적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개선책을 마련해도 도돌이표가 될 거란 우려도 나옵니다.
필요시 꼭 가게 하거나 아니면 어, 개인이 부담하게 하면서 그 비용을 지방의원들에게 의정비에 포함해주면 제도적으로 개선되지 않을까. 결과 보고 끝난 다음에 그 연수에 대한 내용을 정책에 얼마나 반영했는지 이런 것까지.
정부가 이번 규칙안을 전 지방의회에 권고했지만 징계나 처벌이 있는 강제 규정은 아닙니다. 이미 있었던 규칙도 지키지 않는 상황에서 규칙 개정만으로 굳어진 악습을 깨트리기 쉽지 않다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hellotv뉴스 이세진입니다.
새해를 맞아 김관영 전북특별자치도지사가 김제시를 찾아 올해 도정 운영 방향을 공유하고 시민과 대화에 나섰습니다. 김 지사는 사 일 김제시청을 방문해 정선주 김제시장, 서백현 김제시 의회 의장 등과 간담회를 갖고 새만금 특별지방자치단체 추진 등 다양한 분야에 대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이어 김제시로부터 주요 업무를 보고받고 시민과 대화에 나서 도정 운영 방향을 공유했습니다.
해지. 돌아가면서 한 번씩 하는데 우리는 못했어요.
김 지사의 현장 발언 들어보시죠.
김제가 새로운 기회를 맞았어요. 무슨 기회냐? 단순한 농사가 아니고 농생명, 산업, 바이오, 식품, 이게 신성장 산업이 됐어요. 과감하게 도전하자. 도전해야지 우리가 뭔가를 이룰 수 있다라고 해서 그래서 앞으로 도전하는 이 마음으로 계속 하자는 거고.
시민들은 백구 일반 산업단지 조성 기반 시설 정비와 새만금 명승탐방로 개발 육성, 농콩산업 거점 선도지구 지정 등을 건의했습니다.
날씨가 많이 춥네요. 연출한다고 여기까지 이 찬바람을 뚫고 소개를 해드리려고.
전북일보 기사입니다. 전북 지역의 산업 생산이 회복세를 보이고 있으나 소비 시장은 여전히 얼어붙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호남지방통계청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도내 광공업 생산과 출하가 동반 상승한 반면 대형 소매점 판매는 큰 폭의 감소세를 보였다고 하는데요. 십이월 전북 지역 광공업 생산은 지난해 같은 달보다 사 점 삼 퍼센트, 지난달보다 사 점 사 퍼센트 늘었다고 합니다.
업종별로는 전기가스업, 식료품, 기계장비 등이 호조를 보였지만 화학제품, 음료, 섬유제품 등은 하락했다는데요. 광공업 출하도 지난해 같은 달보다 사 점 구 퍼센트, 지난달보다 오 점 구 퍼센트 상승했다고 합니다. 식료품, 전기가스업, 기타 운송장비 등의 실적이 개선됐지만 화학제품, 전기장비, 섬유제품 등은 부진했다는데요. 재고는 지난해 같은 달보다 사 점 삼 퍼센트, 지난달보다 영 점 칠 퍼센트 증가세를 기록했고 자동차 화학제품 등은 늘었으나 음료, 식료품 등은 줄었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브리핑이었습니다.
남원시가 사 일 삼해면 주민들의 공동이용시설인 매화언덕 준공식을 열었습니다. 오십구억 원을 들여 지은 매화언덕은 지상 이 층, 연면적 천여 제곱미터 규모로 카페와 강당, 빨래방, 건강관리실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또한 족구장과 황토길을 갖춘 혼불 문화나눔터를 조성해 지역민들의 여가 공간으로 거듭날 예정입니다. 남원시는 행정 절차가 마무리되는 대로 매화언덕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삼해면에 조성된 매화 언덕이 주민들이 각종 문화와 복지, 공동체 활동 등을 하면서 행복한 생활을 함께 즐기는 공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전북특별자치도 교육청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는 디지털 기반 유치원을 공모할 예정입니다. 교육청은 스마트 기기를 활용한 디지털 수업과 인공지능 놀이 프로그램 등을 도입할 유치원 열 곳을 선정할 계획이라고 삼 일 밝혔습니다. 또한 우수 사례 발굴과 일반화를 위해 수업을 일 년에 두 번 필수로 공개할 방침입니다.
이공이오 순창 챌린저 주니어 테니스 대회가 오는 칠 일부터 일주일 동안 순창군 공설운동장에서 열립니다. 열두 살 이하 유소년 테니스 선수들이 참가하는 이번 대회는 나이에 따라 세 개 리그로 나뉘어 남녀 단식과 복식 경기로 진행됩니다. 순창군은 테니스 대회 개최로 하루 최대 육백여 명이 체류할 것으로 보고 지역 경제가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